아,
잠깐만요. 뭡니까?
인천지검에서 나왔어. 이 친구 우리한테 넘겨.
검찰청 형사 일부?
그래, 이 친구 우리가 오랫동안 추적해온 친구야. 넘겨줘.
그건 안 되겠는데요. 제가 잡았잖아요. 이 자식이 저 때리고 경찰차까지 파손시켰다고요.
어이 교통, 넘기라면 넘겨.
왜 다들 반말이세요?
이것 봐! 검사님이셔. 이.
검사님이고 뭐건 간에 제가 잡았으니까 제가 데려갈 거라고요, 네?
이봐요. 예쁜 교통 아가씨. 어차피 검찰로 넘어올 놈이잖아. 그냥 좋게 넘겨줘요.
무슨 짓 한 사람인데요?
음, 경제사범. 사기친 놈이야.
하... 그래도 싫은데요?
이거 봐, 시간 없어! 이 친구 빨리 조사하지 않으면 돈이 해외로 넘어갈지도 몰라. 당신 피해자들 피눈물 나는 사연 모르지? 아, 차 수리비 얼마야? 끌고 와.
뭐 수리비는 되겠네. 아, 근데 그 인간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. 차적주에 의뢰한다. 차 넘버가.